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주가가 사월 구일부터 이렇게 one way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또 유월 삼십일 날 윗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의 이렇게 이십일선을 우리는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차트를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사월 구일부터 이렇게 촘촘히 양봉이 그리기 시작했고, 상승이 나오는 도중에 한번 아래 꼬리를 말아주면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상승을 시도했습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 또 촘촘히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앞전에 양봉의 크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보이시죠? 또 올라가는 도중에도 큰 음봉이 나오기 시작했고, 또 이 음봉을 우리 양봉을 소화해주면서 세력들이 매수를 통해서 주가를 또 끌어올리면서 또다시 이렇게 양봉이 커지기 시작했고, 음봉도 이렇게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이번에 큰 양봉이 나오면서 이번 유월 삼십일에 슈팅까지 보여줬는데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공부와 전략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V자 실패, 여기 못 지키면 폭락 영상을 찍었는데 바로 칠월 일일에 보이시죠? 제가 이날 영상에서 구독자님들에게 강조드린 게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수록 우리는 침착해야 되고 우리는 전략을 짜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날 뭐라고 했는지 한번 짧게 한번 듣고 오시죠. 그렇지 못하면 지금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상태입니다. 이십일선은 올라오고 있고, 그럼 앞전에 이십일선에서 닫고 이렇게 또다시 상승을 출발했는데요. 그럼 우리는 그러한 전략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십일선 오고 한번 조정이 나와서 이십일선에 부닥치고 지지가 돼서 또다시 이런 형식으로 지지가 되고 또 한번 상승을 뽑아주. 제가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앞날을 지금 완벽히 도와드렸는데요. 자, 이날 칠월 일일부터 주가가 제가 이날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 음봉이 나타났을 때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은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십일선에서 전략 한번 세워보자. 절대 우리 지금이 매수 기회가 아니고 우리는 지켜봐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이십일선은 이날, 오늘이죠. 칠월 사일날 이렇게 완벽히 올라와 주면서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영상에서 앞날의 예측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영철이가 힘이 안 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완벽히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아주 꾸준한 상승이 나올 때도 도와드리고 조정이 나올 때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주주님들 이제 투자 경고 예고, 투경 예고라 하죠. 칠월 팔일에 이제 이때까지 주가를 올리면 안 되는데, 근데 이 칠월 팔일 이후에도 상승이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 보장. 이해되시나요?
왜냐면 세력들은 지금 앞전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오 위까지 이렇게 시가총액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렇게 벌써 또 주가가 밀리고 세력들이 매수를 안 해주고 투경 예고까지 나오면서 시가총액이 지금 십일 위까지 떨어졌는데요. 칠월 팔일 이후에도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앞전에 영상처럼 이렇게 이십일선에서 지금 지지가 되고 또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세력들을 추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추적. 무슨 추적이냐? 자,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거는 세력입니다. 바로 주포라고 하죠. 주포가 주가를 올리고 주포가 또 주가를 밀, 조정도 만들 수 있고 또다시 조정 후에 이렇게 상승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포가 얼마나 매수하는지 또 세력이 얼마나 매도를 해가지고 추가로 이렇게 지지가 나고 또 한번 상승을 줄지를 우리는 항상 매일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누누이 강조했던 게 이 앞전에 사월 달부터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준 게 우리 제이피 모건과 모건 스탠리 바로 외국 창구에서 이렇게 많이 매수해서 끌어줬는데 요즘에 얘네가 엄청나게 팔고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항상 주식은 손바뀜이 일어나서 그 주가를 조정 후 다시 한번 다른 세력들이 지지를 통해서 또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얘네를 무조건 추적을 해야 돼요. 지금 바로 얘네가 누구냐? 바로 유비에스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매수를 많이 해주고 있는데, 자, 이날도 보시면 유월 삼십일 날 이렇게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십이만 주가 매수가 됐는데 그 다음날부터 이렇게 물량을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럼 주가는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항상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를 매일매일 체크해야 됩니다. 왜 체크해야 되냐? 이만 원대 매수하고 삼만 원대 매수하고 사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괜찮아요. 하지만 우리가 뒤늦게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이 조정이 나왔을 때 그러면 우리는 본전이 되잖아요. 본전. 그게 그러면 사람 심리가 긴장이 됩니다. 주가가 이때부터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때부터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무조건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변에서는 무조건 버티라고 합니다. 근데 버텨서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버텨서 떨어지는 종목도 우리 주주님들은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주주님들은 목표가, 목표가 이제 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증권가의 목표가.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걔네들은 삼만 원대를 목표가로 했다가 삼만 원 넘으니까 오만 원대로 해요. 오만 원 또 넘으니까 이제 칠만 원이라고, 또 칠만 원대 되니까 이제는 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를 믿어야 할까요? 저는 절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육만 원대 매수 추천하는 사람과 오만 원대 매수 추천하는 사람과 삼만 원대 매수 추천하는 사람을 믿어야 될지, 아니면 바로 상승 초입 이만 원대 매수 추천한 사람을 믿어야 될지 우리 주주님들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우리 구독자 만 팔천칠백 명 보이시죠? 제가 항상 구독자님들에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공부방에 언급을 드리는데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만 원, 삼만 원 시절에 그 누구도 매수 추천을 안 하던 이런 이만 원대에 매수 추천을 드려서 주가가 이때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는 걸, 그리고 절대 팔지 말라고 홀딩을 말했던 그런 유튜브를 조금 신뢰가 더 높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이때 매수 추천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믿고 봐주실 거잖아요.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만 원대 제가 매수 추천드린 이유가 있어야 합당하지 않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대한항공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 보이실 거예요. 우리 세력들은 엄청난 상승을 뽑기 전에 힌트를 줍니다. 어떤 힌트냐? 자, 여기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터지면서 의미 있는 상승을 만들어줍니다. 의미 있는 상승을 만들어주고, 그러면 우리 차트는 항상 파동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대한항공도 이렇게 보시면 파동을 그리면서 조정이 나오고, 두산도 보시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횡보를 하다가 횡보를 하다가 또 한번 상승을 시도합니다. 그러면 이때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줄 것 같아서 세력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합니다. 매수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세력들은 훅 털고 가, 훅 털고 가. 그리고 또다시 발판을 만들어주고 발판을 만들어주고 거래량을 실려주면서 거래량을 실려주면서 이렇게 앞전에 매물대를 완벽히 소화해줍니다. 앞전에 매물대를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줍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그러면 눈치를 딱 채는 거예요. 이때 세력들이 한번 엄청나게 상승을 뽑아줄 거라는, 여러분들 이해 딱 되시죠? 이거 돈 주고도 못 배워. 이거 봐셔. 이거 저점은 우상향돼, 우상향되고 저점은 우상향되고 앞전에 매물대를 앞전에 매물대를 완벽히 소화해줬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그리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앞전에 매물대를 완벽히 소자, 소화한다면 조정이 필요합니다. 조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조정을 거래량 실리면서 다시 한번 올라와 준다. 다시 한번 올라와 준다. 그럼 이때가 이때가 매수 포인트예요. 매수 포인트. 그럼 여러분들 우리는 이때 매수해야 돼요. 이때. 자, 그럼 이때 날짜 보시면 오월 십이일 보이실까요? 자, 안 보이시니까 다시 한번 오월 십이일 보이시죠? 이만 원대. 바로 여기 상승 초입대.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방에 공부방에 매수 추천 드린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주주님들. 오월 십이일 날 이만 구천오백 원에 매수 추천드리는 거, 주가는 두세 배 우상, 우상향하는데 어, 계속 이만 원대에서 대체 몇 번을 추천했냐, 이렇게 제가 공부방에 이렇게 언급을 드렸어요. 주주님들 우리는 항상 주식을 싸게 사고 비싸게 가져가야 돼. 그리고 언제 매수하는지 우리는 근거가 있어야 돼. 무조건 막 어, 좋은 종목 사세요 사세요 이러면 언젠가는 부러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항상 모든 차트와 비교하면서 매수 추천을 이렇게 딱 드린다니까요. 요런 거 받아 먹으셔야죠 우리 주주님들. 안 그래요?
저는 일월 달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월 이십일 보이시죠? 지금 원전 종목들 다 담으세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번 상승 시세가 나오는 상승장이 될 거니까 이렇게 오전 열 시에, 그래서 결국 크게 갈 종목 보이시죠? 끌고 갈 수 있다면 밑에 동생 종목들은 어차피 우후죽순으로 상승을 폭등할 거라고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일월 달에도 매수 추천드리고 삼월 달에도 매수 추천드리면서 지금 일, 삼, 오를 두산에너빌리티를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만큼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만큼 저점에서 잡았던 사람들이 아주 비싸게 매도를 도와드릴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요? 제가 일, 삼, 오 세력들의 물량을 다 계산해 놔서 세력들이 매도할 때 우리는 같이 팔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제가 매수 추천도 드리고, 또 고점에서 세력이 매도할 때 저는 매도 사인을 공부방에 언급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철이랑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입장 링크 받으시고 클릭만 하시면 오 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료다. 음, 영철이가 이렇게 일월, 삼월, 오월부터 저점에서 아주 이만 원대에 잘 잡아드려서 아주 우리 구독자님들 혼자 제가 비싼 곳에서 혼자 팔겠어요? 아, 의리 없게. 아, 그러면 안 되죠. 영철이가 저점에서 잘 잡아드렸으니까 고점에서도 제가 완벽히 제가 매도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철이랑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오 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 초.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조건 무료다. 우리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 주의하시고요. 제가 앞전에 우리 두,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게 우리는 외국인의 물량을 집중적으로 보자 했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유월 이십날 우리 외국인들이 이백구십억을 매수해줬습니다. 유월 이십일이 언제나 바로 이날이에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날. 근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바로 천구백억을 외국인들이 매수가에서 이렇게 아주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바로 이렇게 그 다음날 이렇게 매도해서 천팔백억을 매도하니까 또 그 다음날 팔백칠십억을 매도하고 또 그 다음날 백십억을 매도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렸던 거예요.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때 우리 외국인들이 삼백구십억을 매수하면서 이렇게 주가 슈팅이 나온 건데 유월 삼십일날 얘네가 지금 칠백억을 매도해서 윗꼬리가 달리고 아래로 강하게 밀리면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의 부근에 와 있는데, 제가 강조드린 게 뭐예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총도 높았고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해줘야 주가는 올라갑니다. 하지만 지금 투경 예고 칠월 팔일이죠. 그럼 우리는 칠월 팔일 이후부터 얘네가 물량을 얼마나 매수해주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날부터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언급을 드릴 거예요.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공부방에다가 제가 시간대별로 계속 체크할 겁니다. 그때부터.
세력이 얼마나 매수해주는지, 또 분봉상 지켜줘야 할 부분을 지켜주는지 실시간 체크를 통해서 저는 공부방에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만 원대에 매수 추천드렸는데 아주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를 도와드려야 맞지 않겠습니까? 저 혼자 높은 곳에서 매도를 하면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를 도와드려야, 아, 영철이가 진짜 매수도 저점에 잡고 매도도 와, 저 높은 곳에도 이렇게 해드리네 라면은, 아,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마 이제 진짜 이만 명을 이제 달성할 시기가 얼마 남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이렇게 항상 시장이 약해도 항상 우리 올라갈 종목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칠월 사일에 다날 오전 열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드리고 미투온도 이렇게 열 시 삼십오 분에 매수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날 보시면 오늘 이렇게 칠월 사일 아주 엄청나게 시세를 뽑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은 이렇게 굉장히 활발해요. 오늘도 이렇게 막 백육십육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고 시장은 이렇게 항상 활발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거래대금 높은 종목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우리는 공략을 한다면 오늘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보시면 오늘 다날 보이시죠? 벌써 거래대금이 오천억이 터지고 있습니다. 근데 영철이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항상 관심 종목에 항상 다 섹터별로 정리를 해드리는데, 자, 여기 딱 우리 주주님들 여기 보이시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오늘 얘네가 엄청나게 상승을 뽑아주잖아요. 다날 보이시죠? 여기 다날. 제가 항상 이렇게 세력이 엄청나게 매수되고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쏠릴 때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을 딱 줄 때 열 시 삼십 분, 삼십사 분에 올려드리잖아요. 얼마나 친절하게. 칠월 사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 다날. 우리 주주님들 딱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 매수하셨더라면 오늘 육 점 칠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 분산 투자를 통해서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계좌를 방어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공부방에 누누이 강조드렸잖아요. 지금 시장은 이제 반을 왔다고. 또 절반의 기회는 지금 이제 사라졌다고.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아직 절반의 기회는 남아있고 우리 증시는 이제 전반전이 끝나간다는 얘기를 누누이 강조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쉬는 시간에 이제 전술 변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떤 전술 변경이냐? 전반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이렇게 상승장이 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조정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쉬는 시간이에요. 그건 지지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쉬었어. 이제 우리는 후반전을 이제는 달려야 할 타이밍 때 우리는 들어가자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칠월부터 이제 십이월이 남았는데 칠월부터 십이월 동안 이러한 상승을 우리는 가져갈 전략을 짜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투자를 멈추고 계좌에서 돈을 다 빼세요.
남은 돈 전부를 잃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우리의 예측대로 가고 있지요. 예상된 흐름이다고. 조정 이후 나오게 될 상승을 우리는 기다리자고. 제가 왜 다날을 집중적으로 추적을 했냐면 앞전에 이십삼 년 십일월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지지가 되고 또 한번 상승을 시도해야 되는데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삼천팔백 원 라인에서 한번 상승을 또 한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시도를 했고, 이게 바로 매집 기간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고 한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우리 세력들이 아주 이천백칠십 원까지 조정이 나오고 한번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으로 삼천팔백 원 라인 한번 상승을 시도해 줍니다. 근데 지금 차트 보시면 삼천팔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보이시죠? 처음에 삼천팔백 원에서 시도하고 두 번째 시도하고 지지를 못하니까 추가 하락이 나와서 또 한번 이렇게 삼천팔백 원을 시도했는데 실패하니까 조정이 나왔는데, 이렇게 세력들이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 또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면서 이제는 테마가 잡힌 거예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그래서 바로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 이렇게 연속 상한가가 나오면서 앞전에 오천오백 원 라인을 한번 지켜주면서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방에서 유월 십일 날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 카카오, 갤럭시아, 머니트리, 다날 이쪽 등으로 이제 우리는 돈이 많이 쏠릴 거다, 집중하시라고 제가 공부방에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유월 십일부터 이렇게 다날을 굉장히 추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도 이렇게 자신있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드렸었던 거고, 지금 유월 십일부터 세력의 물량을 다 체크하면서 완벽하게 타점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번 같이 달려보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그거 클릭만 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오 초 안에 들어올 수 있고 무조건 무료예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왜 무료 추천 드리는지. 지금 보시면 구독자 수가 만 팔천칠백 명입니다. 저는 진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목표 구독자가 오만 명입니다. 근데 오만 명이 달성하려면 제가 항상 세력이 매수할 때 무료 추천주 드린다는 게, 이런 걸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한 수익을 얻게 된다면 구독자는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저는 우리 공부방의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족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 투자할 시기가 아니니까 우리 한번 머물다가 후반전 한번 노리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가지도 않고 꾸준하게 매주 백 명이던 천 명이던 늘 수밖에 없다는 이유가 바로 제가 이렇게 항상 노력도 하고 공부도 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때 투자해야 되니까 우리는 좀 후반전 가보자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그만큼 이제는 애정이 생기고 이제 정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칠월 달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꾸준한 수익 한번 전략을 세우실 분들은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영철이랑 함께 수익 한번 내보자고요. 그럼 영철이가 매수만 도와주냐? 바로 매도도 도와드리죠. 여기 보시면 칠월 삼일 보이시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 올려주시는데 이렇게 뭐 넵튠 칠천 원 벌어가시는 분도 있고 만천 원 이렇게 짤짤이 조금 소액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오십만 원에서 이렇게 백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 나면은 십이만 원 딱, 어, 소고기 먹기 좋잖아요. 또 이십만 원 벌어가시고, 또 이렇게 조금 크게 돈 하시는 분도 이렇게 사월 십칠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육천백만 원 벌어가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투자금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거 참고하시고 꼭 내가 돈이 많아야 주식을 하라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적은 돈으로도 꾸준한 수익을 얻게 된다면 그만큼 복리 효과로 수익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우리 한번 연습을 통해서 주식을 하는 거지 무조건 뭐 옆에 사람 말 듣고 절대 그런 거 하다 보면 항상 우리는 깡통을 찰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공부도 하고 전략을 세우실 분들만 꼭 들어오세요. 자, 일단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다음 주 한번 우리는 전략을 세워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일단은 오늘의 음봉이 지금 힘이 굉장히 약한 거 보이시죠? 언제라도 이렇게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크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차트는 넥스트레이드 차트는 아닌데요. 일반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갭 상승된 거 보이시죠? 갭 상승되고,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가격대가 어디냐? 오만 구천 원이고 육만 오천육백 원에서 칠백 원인데요. 그러면 지금 육만 천삼백 원이잖아요. 한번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지지가 되고 한번 또 한번 상승을 시도했는데 바로 이렇게 주가를 밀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오만 구천 원 라인에서 지지가 돼서 한번 상승을 시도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갈지, 아니면 내일부터 월요일부터죠. 육만 오천육백 원을 한번 회복을 하고 여기서 지지가 나와서 이제 여기서가 이제 진짜 방향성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기서 또 한번 상승이 나온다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지만은 또 한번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새로운 우리는 전략을 짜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항상 공부방이나 영상에서 남겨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좀 전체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안 좋고, 코스피 지수도 보시면 이렇게 칠월 일일 날 삼천백삼십삼 포인트 올라갔다가 조정 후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했는데 앞전에 삼천백삼십삼을 못 뚫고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육오 퍼센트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지수가 올라가야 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올라간다는 거. 지수가 무조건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이죠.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나스닥 지수도 어느 정도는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나스닥이 one-way 상승을 무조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상승을 해도 나스닥 그 코스피가 올라간다는 그런 확률적인 것도 이제는 별로 의미가 없어가지고 우리는 항상 매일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응을 해야 되고 지켜줘야 할 부분에서 지켜주는지, 지켜주지 못할 부분에서 우리가 지켜주지 못하고 세력이 매도하면 우리도 한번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조금 생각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부분도 우리는 항상 공부와 전략을 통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의 방향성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일단 주주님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월요일날 오만 구천 원을 먼저 달아서 지지가 되는지 아니면 육만 오천육백 원, 칠백 원을 먼저 올라가는지 우리는 체크해 볼 겁니다. 일단 오늘 주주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